라레 X.
안녕하세요. 손녀딸이 자기가 미술관을 오픈했다면서 미술관을 구경하러 가자는 거예요. 아니, 어디다가 미술관을 오픈했어? 하고 물어보니까 2층서부터 4층까지 올라가는 계단 코너마다 그림을 그려서 한 작품씩 붙여놓은 거예요.
오늘은 제가 그동안 열심히 모은 그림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엠즈. 엠즈고요. 제시. 그 다음에 이브이랑 어떤 인간. 라플라스고요. 제가 제일 열심히 그린 부스터. 에브이랑 블래키, 세레비, 비비, 데메테르 신입니다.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여기도 에브이, 라이츄, 님피아, 판짱, 파이리, 물고기랑 또 물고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올라가면은 또 이렇게 아빠, 그 다음에 엄마상, 옆에 보시면 또 작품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다음에 또 움직여요. 얘네들은 움직이는 물고기인데 달아나기 위해서 얘도 움직이는 물고기입니다. 얘는 제가 말레이시아에 가서 직접 손자장을 쭉 찍은 겁니다. 여기는 나무와 사람, 그 다음에 별이 있습니다. 할머니, 할머니가 마지막으로 이것으로 촬영 끝났습니다 해줘. 시작.
아니야. 다시 한번 쭉 한번 내려가 볼게요.
물고기, 물고기 어떻게, 파이리, 판짱, 님피아, 라이츄, 에브이, 비비, 데메테르, 세레비, 블래키와 에브이가 있습니다. 부스터, 라플라스, 브롤스타즈, 제시. 밑에는 품종, 손등. 마지막 M주까지.
됐습니다.
다 했어?
네. 그래서 제가 미술관을 오픈했으면 작품을 한 번씩 바꿔줘야 돼. 그랬더니 왜 그러는 거예요? 그래서 아니 똑같은 작품을 매일 같이 걸어놓으면 고객들이 지루해하지. 그러니까 작품을 한 번씩 바꿔줘야 되는 거야. 그랬더니 아 그렇구나 하면서 알겠대요. 작품을 준비를 해서 다시 작품을 바꿔놓고는 당분간 미술관 문을 닫겠답니다. 왜 미술관을 닫아? 하니까 작품을 모으는데 너무 힘들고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하는 거예요. 작품을 그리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또 흠이 들어서 안 되겠대요. 그래서 당분간 미술관 문을 닫겠대요. 그래서 제가 미술관 문을 닫으면 안 돼. 그냥 잠시 휴업을 해야 되지. 열자마자 바로 닫으면 고객들이 정말 실망하지. 그랬더니 알겠대요. 이번 작품 교체를 하지 않고 계속 그냥 이 작품을 걸어두면서 다음 작품이 준비될 때까지 잠정 휴업을 하겠답니다. 다음 작품은 언제가 될지 모른다고 하네요. 저희 손녀딸 새로운 작품이 빨리 나오기를 바랍니다. 네, 오늘도 행복한 저녁 시간 되세요.